전남 서부권을 중심으로 많은 양의 눈이 내렸습니다. 눈이 쌓이면서 교통사고와 낙상사고 등 피해가 잇따랐으며 시민들은 출근길 불편을 겪기도 했습니다. 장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눈이 한가득 쌓인 차량들이 속도를 내지 못하고 느리게 움직입니다. 거리를 걷는 시민들도 옷을 단단히 여몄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 느린 걸음으로 걷습니다. 지난 22일부터 눈이 내리면서 길이 꽁꽁 얼었기 때문입니다. 광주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지난 22일부터 24일까지 전남 12개 시군에 대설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시군별 적설량을 보면 24일 오후 12시 기준 장성이 20cm, 영암이 16.6cm, 함평이 16.5cm를 기록했습니다. 눈길에 미끄러지거나 충돌하는 등 전남 지역 곳곳에서 눈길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낙상과 대형 고드름 제거, 교통사고 등 전남에서 접수된 폭설 관련 사건 사고는 모두 57건에 이릅니다. 목포와 구례, 진도 등 도로 8곳이 통제됐으며 내장산과 월출산, 다도해 등 국립공원 4곳도 통제됐습니다. 하늘길과 뱃길도 끊겼습니다. 목포항과 여수항 등 43개의 항로에서는 여객선 60척의 운항이 중단됐습니다. 여수공항에서는 지난 23일 비행기 7편이 결항됐습니다. 광주지방기상청은 25일까지 기온이 영하권으로 예보된 만큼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눈이 쌓인 지역에서는 빙판길과 도로 살얼음이 예상되기 때문에 차량 운행 시 반드시 감속 운행하시고 보행자는 미끄러짐 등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야겠습니다.
전라남도 재난안전대책본부는 제설제 4,500여 톤을 투입해 노선 4,400여 킬로미터 구간의 제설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헬로tv뉴스 장혜훈입니다.